네, 안녕하세요. 또 이어서 어제 2편에 이어서 3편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인사에 또 10초를 써먹었네요. 네, 지금 보시면 일단은 배경을, 네, property 창은 컨트롤 F3, 컨트롤 F3을 누르면 이 property 창이 나와요. 꺼져라 나와라 꺼져라 나와라. 네, 이 property 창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작업할 때 굉장히 중요한 창입니다. 보시면 이게 이제 백그라운드 색깔이죠. 백그라운드 색깔을 좀 눈이 편한 색깔로 갈게요. 네, 보통 칠판색이라고 하죠. 이 색깔을 가면 지금 제가 오영태 머리가 지금 김이 나죠. 이렇게 김이 나는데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렇게 김이 나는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러니까 예제를 통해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뭐 기초부터 뭐 메뉴 어쩌고 저쩌고, 아우 골치 아파요. 일단 흰색으로 연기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슝. 그냥 붓툴로 그리시면 됩니다. 붓툴로 이렇게 그리세요. 네, 그리는 거 쉽죠? 여러분들 이 정도 그리는 거는 마우스로도 가능하잖아요. 그쵸? 그 다음 윈도우에서 믹서를 꺼냅니다. 네, 이 믹서를 꺼내서 믹서 보시면 여기 라이너라고 있죠? 라이너를 보시면 여기 요거를 흰색, 요것도 흰색. 지금 이건 알파가 매겨져 있는데 제가 만들어놔서 이 색깔일 수도 있고 이 색깔일 수도 있는데 둘 다 흰색으로 가세요. 너 꺼져. 네, 이렇게 둘 다 흰색이고 하나는 여기 알파 값을 팍 낮춰버려요. 그리고 붓툴 가시면 이렇게 칠할 수 있죠. 근데 여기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잠겨 있다고 나오잖아요. 저기 열쇠 모양으로. 요게 지금 잠겨 있는데 잠겨 있는 걸 풀으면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딱 찍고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. 찍고 드래그, 찍고 드래그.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만큼이 안 나온다. 이렇게 드래그로는 힘들다. 그러면 F를 누르세요. F 누르시고 딱 선택하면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때요? 쉽죠? 네, 이렇게 조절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제가 심벌을 만드는 법을 안 가르쳐 드렸는데, 심벌은 이렇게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F8번 있죠? F8번을 누르면 심벌 이름을 쓸 수가 있는데, 저는 귀찮아서 심벌 이름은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해요. 심벌로 만들어서, 심벌로 만들면 뭐가 좋으냐? 네, 왜 쓸데없이 이렇게 심벌로 만드냐? 네, 나중에 찍어 쓰기도 좋고 갖다 쓰기도 좋고, 무엇보다 알파 값을 한 번 더 매길 수 있어요. 알파를 매겨서, 네, 이렇게 알파 값을 매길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. 어둡게 갔다가 하얗게 갔다가, 그 다음에 틴트라고, 틴트 아시죠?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설정해서 이렇게 색깔을 줄 수도 있고. 그래서 저는 보통은 심벌로 잘 안 만들어요. 귀찮아서요. 심벌로 만드는 이유는 예전에 용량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뭐 그 수정이 쉽게 하기 위해서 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외주 학습용 할 때는 심벌로 많이 만드는데 제작품 할 때는 심벌 많이 안 만들어요. 귀찮아서. 빨리 빨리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뭐 내 작품인데 수정할 일이 많이 없으니까 말이죠. 벌써 3분이 다 됐네요. 네, 오늘은 간단하게, 네, 이렇게 그라데이션, 네, 그것도 이렇게 알파 값을 주고 이렇게 연기처럼 만드는, 지금 보시면 오영태 머리에서 김이 나고 있습니다. 네, 슈 그러면서 너는, 예, 이건 만들어 놓은 거죠 아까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일 위에 있잖아요. 이걸 뒤로 보내는 방법은 컨트롤을 누르고 그 여러분들 방향 있죠? 이 방향키 그 있잖아요. 이렇게 생긴 거. 그 여러분들 키보드에 보시면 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하겠지만 또 이렇게 위, 옆, 옆, 아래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래를 누르면 이렇게 뒤로 갑니다. 그리고 위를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오고요. 뒤, 앞 이렇게요. 네, 이 기능 굉장히 많이 써요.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제가 하면서 계속 강조할 거예요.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. 네, 쉽죠? 네, 오늘은 이 연기를 그려봤고 그 다음 앞뒤로 가는 거 이렇게 배워봤어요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죠. 네, 5분 이상 가면 여러분들 집중력이 떨어져서 안 돼요. 오늘은 또 여기까지.
카카오 페이지에서 신연예인지옥 시즌2 4편부터 이어서 666 부대라는 이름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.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으로 검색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
많은 시청, 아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